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시간이 조금 늦어서 녹방으로 좀 진행할 건데, 네, 오늘 분석은 빠르게 한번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유로파랑 그 다음에 이제 라리가 쪽 경기가 있죠. 네, 오늘 경기도 한번 빠르게 분석할 거고, 오늘은 언오바 조금 제외를 할게요. 어제 분석한 거는 뭐 거의 다 나가리가 됐는데, 오늘도 조금 불안해요. 일단은 그래도 한번 분석을 했으니까 그래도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경기는 페트로크랑 루도고레인데, 자, 여기 경기가 지금 일단 뭐 배당의 흐름은 무승부 쪽으로 좀 향하고 있고, 이게 1차전이 루도고레가 좀 4대0 좀 대승을 했죠. 그 영향으로 얘들이 좀 원정이기 때문에 좀 힘을 빼고 나오지 않을까라는 뭐 그런 분위기로 해서 일단 무승부, 그리고 보면 이 정배 쪽은 들어오지 않는 배당을 좀 만들어 놓은 부분도 많이 좀 영향이 좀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 경기는 무승부 쪽 보도록 할 거고요. 네, 그리고 175번 이렇게 핸디 쪽 보시면은 이 3마인이 조금 걸리기는 하는데 저는 그래도 한 1.92쪽 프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관건은 그거예요. 루도고레가 그 두드려 팰 수도 있어서 이거는 그냥 두드려 팬다 풀전력으로 나오면은 이건 햄무도 없고 그냥 마인 쪽 뜰 걸로 보고 있고요. 저는 힘을 뺄 것으로 좀 보고 있어서 무승부 정도 본 거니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177번은 이제 아포엘하고 RFS인데, 여기도 일단은 역배를 좀 찍어 놓기는 했어요. 이게 보면 자, 1.442 정배 배출하고 5.3 역배 배출 크게 차이는 없죠. 그리고 RFS가 1차전에서 잡았어요. 그쵸? 잡은 영향도 좀 있고, 저는 여기서 만약에 무승부를 한다고 하면 이게 조금 좀 경기가 좀 애매해져서 저는 차라리 얘들이 이기지 않을까 라는 좀 생각이 또 있고 해서 역배가 여기서 떠주지 않을까. 왜냐하면 배당 배출률도 나쁘진 않아요. 정배보다는 이 역배 쪽 좀 비중을 좀 차지할 수 있는 게 이 부분이 좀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아포엘은 최근 경기력 자체가 좀 많이 안 좋은 부분도 있으니까 이 점 좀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핸디 쪽을 보시면 자, 프렌 쪽이 조금 더 낫습니다. 보면 요거를 잘 봐야 돼요. 2.4 마인과 2.35 프렌. 이렇게 했을 때 어떤 놈이 정배가 될지, 제가 봤을 때는 이 RFS가 <clears throat> 핸디 쪽에서는 얘가 좀 정배가 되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고요. 그러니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엘프스보랑 이제 몰데인데, 저는 그렇습니다. 저는 이게 여기 보면 제가 좀 바꿨어요. 이 주력이라고 해놓은 게, 자, 여기 보면 이제 비주력, 주력, 2, 주력, 이렇게 좀 표기를 할 건데, 자, 주력은 말 그대로 좀 좋아 보이는 거 이제 주력 2, 주력 2는 주력보다 조금 못 미쳐도 약간 서브 배팅으로 좀 할 수 있을 정도를 이제 주력 2로 좀 표기를 할 거니까 이 부분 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180번 경기는 제가 봤을 때 이거는 네, 한 주력 한 서브 배당 정도는 먹고 좀 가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고, 자, 그리고 이제 핸디 쪽 보시면은 자, 1.56쪽 프렌, 그래도 몰데가 좀 비벼줄 것 같은데, 일단 1차전은 엘프스보가 잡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몰데가 좀 전력을 다 할 걸로 보고는 있지만 몰데도 최근에 경기력이 썩 좋진 않죠. 그렇기 때문에 전 잘해봐야 몰데는 무승부 사이드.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요거는 프렌 쪽이 조금 안전하다. 주력으로 좀 표기를 해놨고요. 그 다음 경기는 이제 183번 이제 지로나랑 이제 오사수나인데, 자, 이제 작년에 지로나는 아닙니다. 지금 배당은 이제 지로나 쪽이 해외 배당이 많이 빠지고 있는데, 저는 그래요. 지로나. 저는 그거는 오사가 왠지 하던대로 무승부를 좀 캐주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고, 이거는 서브로 주력 2로 제가 표기를 해놨고요. 저는 오사 무승부 가능성 충분히 있다고 보고 있고요. 저는 그래서 이건 무승부를 볼 거고, 자, 그 다음에 이제 핸디 쪽인데, 핸디 쪽은 오사 쪽 프렌이 잘 들어오진 않습니다. 근데 2.75 마엔, 오사가 마엔, 아, 지로나가 마엔, 지로나 핸디를 너무 많이 열어놔서 핸디를 지금 3.5 마엔까지 열어놨는데, 지로나가 3.5 마엔까지 해줄 수 있을까라는 좀 의구심이 있고요. 저는 그래서 전 오사 쪽 프렌이 조금 더 좋아 보입니다. 네. 자, 그리고 안데르레흐랑 민스크랑 경기는 자, 역배를 상당히 계속 빼고는 있어요. 왜냐면 민스크가 홈에서 그래도 안더한테 지긴 했어도 한 점 차? 저는 그래서 이제 민스크가 그래도 한번 비벼보지 않을까? 라는 좀 생각도 있고, 어쨌건 뭐 민스크도 뭐 자국에서는 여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들의 경기력이 어떻게 될지 저는 무승부하고 안더가 진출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전 여기는 무승부 쪽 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이제 192번은 네, 이걸로 나오니 색깔이. 네. 자, 192번 이제 핸디 쪽이죠. 핸디 쪽으로는 2.9 쪽 풀엔 굉장히 높은데 저는 풀엔 한번 비벼볼만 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비주력으로 표긴 해놨지만 난 좀 배당을 좀 크게 먹고 싶은데 하시는 분들, 네, 이것도 나쁘지 않다고 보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베식타시랑 이제 루가노인데 이제 1차전은 얘들도 무승부를 캤어요. 했는데 일단 약국은 제외했으면 약국은 뭐 굳이 동기부여도 없고 뭐 배당도 오르는 거 보니까 약국이 뭐 열심히 뛸까요? 약국 이기긴 하겠죠. 근데 핸디 싸움인데 굳이 1.14 배당은 건들지 않는 걸 좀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베식타시로 바로 넘어갈게요. 그래서 자, 일단 베식타시 경기는 이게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거를 승을 찍어 놓긴 했는데 이거 4.2 배당이 원래 사고 많이 나는 배당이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거 제가 지금은 정배를 찍었지만 1차전에서 루가노가 괜히 비긴 거는 전 아닐 걸로 보고 있고요. 저는 그래서 이걸 정배를 갔지만 찝찝합니다. 이거는 주의 좀 해주시고요. 핸디 쪽도 좀 주의해 주시고 일단 뭐 1차는 베식타시 쪽 정배 쪽 볼게요. 근데 이긴다면 저는 시원하게 마인 할 걸로 보고 있는데 근데 조금 찝찝해요. 베식이 원정 가서 한 거 보면 살짝 불안하긴 합니다. 자, 그리고 FCSB랑 그 다음에 린츠죠. 린츠 이거는 자, 이제 황금률이 바뀌고 이제 이 3점 초반대 무승부가 조금 배출이 주춤한 거를 좀 볼 수는 있어요. 그래서 저 315의 3배당 이렇다고 하면 이거는 린츠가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이 역배가 1차전에 뭐 무승부를 했었죠. 1대1로. 그래서 이 경기가 어떻게 흘러갈지는 몰라요. 근데 뭐 FCSB가 지금 최근 경기력 자체가 엄청나게 안 좋아요.
저는 그래서 그래도 린츠도 좋지는 않죠. 이런 경기는 어떻게 나올지 모르지만 전 역배 쪽 볼 거고요. 자, 그리고 214번 이제 핸디 쪽은 1.61쪽 프렌 볼게요. 프렌 쪽이 조금 더 나보이긴 합니다. 그래서 저는 요게 주력으로 제가 체킹을 해놨고요. 자, 그리고 216번은 이제 하트오브랑 이제 플젠인데 이거는 주력으로 제가 표기를 했습니다. 저는 여기서 확률 높은 무승부가 나올 걸로 전 보고 있고요. 저는 그래서 이 무승부로 체크해놨습니다. 자, 더군다나 이 하트오브랑 이제 풀젠은 이제 3.35 쌍수를 줬는데, 조금 어렵긴 하거든요. 그래서 풀젠이 일단은 홈에서 1대0 하긴 했는데, 전 하트오브가 그래도 비벼주지 않을까. 단 주의할 건 하트오브가 경기력 똥망이에요, 진짜. 이 부분은 좀 알고 베팅을 하셔라. 저는 그래도 뭔가 여기가 배당이 이렇게 만든 게 좀 미심쩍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핸디 쪽으로는 보시면 1.76쪽 프렌이 월등히 많이 높은데, 근데 걸리는 건 이 3.50 핸디무예요. 이게 상당히 찝찝한데 여기도 좀 주의를 해주세요. 햄무주의. 여기는 햄무 주의해 주시고, 여기는 무승부 주의. 네. 자, 그래서 이쪽은 네, 하트오브 쪽 주력으로 표시를 해놨는데, 자, 이렇게 해서 프렌 쪽 안전하게 가실 분들은 조금 더 괜찮다. 근데 베팅은 살짝 찝찝합니다. 하트오브 경기력 자체가. 자, 그리고 바츠랑 테랍인데, 여기도 무승부 같아요. 근데 주력으로 좀 보기는 살짝 난해하고, 일단 1차전, 아까 윗경기처럼 1차전은 이제 테라비가 시원하게 3대 0으로 이겨서 더군다나 이제 테라비가 원정인데 어떻게 선수단을 꾸려서 나올까가 이제 관건이고, 이제 로테를 돌린다고 하면 무승부 가능성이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풀전력 나오면 솔직히 몰라요, 저도. 근데 여기선 무승부를 찍었는데 이건 주력 경기로 갈 수는 없어요. 근데 테라비가 훨씬 더 잘합니다. 그래서 자, 우리 핸디 쪽 보시면은 1.71, 요거는 프렌 쪽이 조금 더 나아 보인다. 하지만 걸림돌은 이 3.5 핸디무예요. 근데 이 핸디무는 레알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는 네, 프렌 쪽을 볼 거고, 이거는 주력 2번으로 네, 서브죠. 서브 쪽으로 볼 거고. 자, 230번은 빈이랑 브라가인데, 이게 브라가 거를 제가 뺐다가 다시 넣었는데 넣었다 뺐다 좀 반복하다 마지막에 넣었어요. 자, 브라가 홈에 가서 2대1로 간신히 잡았기는 했는데, 자, 빈이 홈에서 어떻게 할까가 상당히 조금 찝찝하고, 일단 빈은 이제 리그에서 이제 원정에서 3대0 털렸고, 근데 브라가는 상당히 강합니다. 브라가는 최근 10경기 패배 자체가 없는데, 그래도 요거는 클럽 대항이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무승부는 좀 아닌 것 같고, 여기서 역배당 정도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자, 핸디 쪽을 살펴보면, 자, 핸디 쪽이 자, 1.51, 이 정도면은 살짝 높게 받은 감도 있는데, 한 1.4대를 받아야 좀 2.5면 정상일 걸로 보고 있고요. 근데 그래도 이거는 안전하게 가실 분들은 이거는 프렌으로 좀 접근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236번 라스팔마스랑 레알 마드리드. 자, 여기는 레알 승에, 자, 그리고 근데 찝찝한 건 그거예요. 어제 꼬마도 무승부 떴습니다. 여기라고 무가 안 뜨라는 보장은 없지만, 전 여기서 핸디무, 아까 위에서 말씀드렸던 핸디무는 자, 여기서 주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고요. 테라비에서 안 주고 여기서 줄 것이다. 일단 이건 그래도 전 주력 한 2번 정도. 자, 레알이 2차 주말 경기죠. 주말 경기 때 똥줄 태우다가 이제 후반에 3골 몰아치고 음바페 뺀 다음에 골이 더 많이 들어갔는데, 근데 이게 또 원정이기 때문에 레알의 경기력을 좀 믿을 수 있을까? 이건 좀 레알은 좀 관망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이제 바셀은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햄무셀로나, 네, 그러고, 자, 언오바 쪽으로는 넣진 않았는데 이거는 제외하겠습니다. 자, 오늘 분석은 이렇게 끝냈고요. 자, 그리고 오늘 경기는 일단 분석은 이렇게 해놨고, 지금 주력으로 잡을 만한 게, 자, 이렇게 좀 봤고요. 경기는 이렇게 봤고, 자, 여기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 무승부 좀 좋아 보인다고 한 거, 엘프스보 무승부랑 그리고 하트오브 무승부, 단 주의하실 건 얘네들 경기 기록 똥망, 예, 하트오브 똥망, 그리고 여기 바츠 쪽 프렌, 그리고 자, 제가 부주력으로 해놓은 거 여기 레알 마드리드 햄무 정도까지. 근데 레알 조심해야 돼요. 이거 이거 1.3 조금 좋진 않아요. 배당 자체가. 정배 가시는 분들이 이런 거 좀 주의하시고, 자, 그리고 제가 체크해 놓은 거는 지로나 쪽, 프렌 쪽인데 지로나 경기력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5사가 그래도 5사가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고 있는 거고요. 자, 그래도 5사가 개막전 이후에 일단 패는 없는데, 자, 화력은 안 좋아요. 지금 두 골에 1실점이고 지로나는 1득점에 4실점인데 지로나 개막전에 똥줄로 무승부하고 그 다음에 뒤지게 맞았죠. 지로나. 저는 그렇기 때문에 지로나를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꼬마를 만나서 그런 것도 있긴 한데, 자, 일단 오늘 분석은 이렇게 마쳤고요. 자, 아까 찍어 놓은 거는 아까 이렇게 무승부 쪽 폴더랑, 네. 일단 배팅은 참고해서 가실 분들은 배팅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고, 자, 내일은 제가 봐서 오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못 오게 되면 주말에 해외 축구로 올 테니까 좀 참고해 주시고, 자, 오늘 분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처음 오신 분들 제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고 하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 모두 즐거운 저녁 보내시고요. 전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감사합니다.